신용카드 혜택 충분히 누리고 계신가요? 조건을 잘 챙겨봐야 하는데요. 특히 전달에 얼마 이상을 사용해야 한다라는 조건이 붙는 신용카드들이 많습니다. 박영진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전월 이용 실적 몇십만 원 이상, 대부분 신용카드의 부가 서비스 제공에는 이런 조건이 붙습니다. 전월 이용 실적이란 말 그대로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의 카드 이용액을 말하는데 이것저것 빠지는 게 많다는 게 함정입니다.
이용 실적 중에서 어, 무이자 할부 이용 금액이나 세금 납부한 결제 금액 등은 실적에서 제외가 되니까 이용 명세서 등을 통해 가지고 전월 이용 실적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월 이용 실적을 채우기 어렵다면 추가 연회비가 없는 가족카드를 만들어 실적을 합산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커피 전문점과 영화관 등에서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건당 최소 결제 금액이나 월 통합 할인 한도 등의 조건이 있습니다. 높은 할인율만 보고 현혹돼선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아무리 다양한 할인 혜택이 있다 해도 제공 조건이나 할인 항목을 기억하지 못하면 무용지물. 차라리 통신비 할인 또는 항공 마일리지 적립 등 하나의 서비스에 집중된 단순한 카드를 고르는 게 낫습니다. 할부 구매 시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는 할인 금액과 할부 수수료도 비교해 따져봐야 합니다. 올해부터는 신용카드로 중고차를 사면 소득공제가 되고 전통시장과 대중교통 카드 사용액에 대한 공제율은 사십 퍼센트로 오릅니다. 또 교육비와 의료비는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중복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십삼월의 보너스 연말정산에 대비해 챙겨야 할 꿀팁입니다. 와이티엔 박영진입니다.